여러분, 오늘 병원 가는 날인데 가기 전에 어, 이 채소 사다 놓은 게 어, 날짜가 좀 삼 일이 되니까 상태가 안 좋아서 깨끗이 씻어 갈아먹지 않고 이렇게 전을 부쳐봅니다. 어, 오후에, 오후에 갈, 가도 되니까 그냥 난 병원 가기 싫어요. 다 님들도 병원 가는 거 싫어하지요? 그냥 가기 싫어. 그냥, 그냥 이 나이쯤 되면 병원도 가지 말고 그냥 저냥 살다가 어, 만약에 가서 나쁜 소리 들어봐. 그 사는 게 더 지옥이잖아. 그냥 나이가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나 사실 백 살까지 살고 싶은데 그냥 살아. 아프면 아픈 대로. 어, 어, 너 지금 뭐, 뭐 걸렸어? 이런 소리 들으면 오- 오히려 그거 안 좋잖아. 그지? 아유, 그냥 놀고 싶으면 놀고, 뭐, 먹고 싶으면 해먹고, 아니, 할 줄 모르면 사먹고, 그리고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어휴, 그게 좋은 것 같아. 아, 나 병원 가기 정말 싫어. 어? 어, 나쁜 소리 들을까봐. 어, 응? 머리에 혹난 거 지금 일 년이 넘었어. 근데 아직 안 죽었어. 그럼 죽는 거 아니야. 어, 씨, 내가 의사일까? 어휴, 이거, 이게, 저기, 뭐냐. 케일하고, 부, 저기, 그거, 어, 약부추? 강렬한 거. 그거하고, 또, 그 취나물. 아유, 그냥 그거 사다 놓고는, 아, 잊어버렸어. 아유, 진짜. 그래, 오늘 그래도 어떻게 베란다 나가보니까, 베란다가 차가우니까, 어, 몇 개, 상한 거 몇 개 골라내고 괜찮아. 아, 진짜. 이거나 해갖고, 나 이거 오늘 들고 나가서, 어, 지인들하고 나눠 먹고, 그냥 병원에는 안 갈래. 병원에는 안 갈래?
그지 여러분? 응? 그게 좋지. 아유 진짜 병원에 가면 뭐하냐? 어? 칠십 넘으면 말이야 그냥 그냥 즐겁게 살다 가래. 응. 어느 어느 의사인가 한의사가 그랬어. 어, 그게 맞는 말 같아. 건강검진 안 받은 지 나 지금 몇 년 됐어. 그거 나이 많이 먹으면 건강검진도 그것도 뭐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 같아 아마. 어, 잘은 모르지만. 그거 받아서 뭐 할 거야? 아니 진짜 어? 암 걸렸어 봐. 그 수술도 못해. 나는 수술도 못한다고. 그냥 어? 그냥 가는 거야. 아유 그 아휴 그거 수술해가지고 어? 애들 힘들게 하고 돈 없게 돈 없이 만들어주고 어? 그거 병간호하고 아유 그냥 살다가 어? 어? 그냥 재미나게 살다가 가자. 아유 아유 그래야지 뭐. 아유 안 그러냐 순이야? 어? 이, 이, 어? 까칠이 엄마 말이 맞지? 아유. 네, 까칠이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에휴, 아니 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냐? 어? 아 그냥 기운차게 살아. 어우 멍통이가 지름 그러고 살지 말고. 어? 너, 너, 너 가진 재주 많잖아. 어? 너 그 세월 동안 말이야. 어? 그 세월에 혼자 독학해가지고 이것저것 너 제, 하는 재주가 너무 많더라 보니까. 아 그냥 그거 그냥 그대로 하고 놀아. 그러면 됐지. 어이? 어휴 진짜 네 주변에 좋은 사람도 많겠다. 아니 너같이 진짜 어? 행복한 사람이 어디냐. 아유 나는 너만 같으면야. 야, 난 지금 날라다니겠다. 야, 아이고 근데 불이 너무 과열이 돼서 잠깐 끄자. 응? 야 진짜. 야 순이야, 어? 저 말이야 내가 음? 너보다는 지금 나이가 한참 많지만 말이야. 그 다 소용없어. 그거 어? 어씨 그냥 뭐 어? 재미나게. 어유 또 이거 봐 이거 이거 지금 기름도 안 둘렀어 이거. 어우 내가 진짜 어휴 씨, 나이 들면 있잖아 이런 걸 한다. 어? 그래도 깜빡 깜빡해도 어? 다시 생각나면 그건 치매는 아니고 그냥 건망증이야. 나이 들면 그냥 그런 건데 뭘 그래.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어. 어? 그냥 음 어, 조금 남보다 좀 불편한 거지. 응? 조금, 조금 좀 아픈 것뿐이야. 응? 근데 그거, 그거 그냥 웃어. 웃다 보면 너, 또, 너 그랬잖아. 웃다 보면은 통증이 없어진다고. 아유, 그거 얼마나 좋은 생각이냐. 오늘 그냥 웃어. 알았냐? 어? 네, 까칠 어머니. 그럴게요. 이따가 이거, 음, 이거 해가지고 나가서, 어, 나눠 먹으면서 막 웃을 거예요. 이거, 이게, 어, 취나물도 들어가고, 그 무엇이냐, 가느란 그 부추인가? 그거, 뭐, 이게 다 건강 채소예요. 뭐. 그러니까, 어, 까칠이 어머니 말씀대로 나 오늘 병원 안 갈래. 병원 안 갈래. 그냥 귀찮아. 응. 귀찮아. 가서, 어? 그게 만약에 종양이다. 어, 그럼 수술해라. 아유, 끔찍해. 그런 소리 듣느니 그냥 내가, 내가 그냥 살아. 어, 이것도 불 껐네. 응. 아, 참. 아, 그래, 결정하고 나니까 기분, 기분이 좋네. 아, 까칠 어머니. 어, 그냥 그렇게 결정을 내리니까 기분 좋아. 이거 오늘, 아, 이거, 이거. 어, 맛있나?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이거 지금 부치기 시작. 아유, 씨. 하나, 하나만 먹어보자. 응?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내가, 까칠 어머니 내가 간을 세게 안 하거든. 응. 아우, 잘 됐다. 어, 이거 오래간만에 이거 실수로 너무 맛있게 됐어. 음, 음, 어, 맛있어. 어, 뜨거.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까칠 어머니도 한 입 먹어봐. 음, 음. 그래서 그냥 이러고 놀아. 음, 이게 인생이야. 뭐 별거 있니? 아유, 못하는 날도 있고 실수하는 날도 있고. 아, 아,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해. 음, 잘한다. 어유, 잘해. 아우, 맛있다. 아유, 맛있어. 아, 맛있다. 음, 맛있으면 됐어. 음, 어저께, 응? 그 이쁜 이네 집에 가서 살림하는 거 배웠지. 너 거기 그 살림살이 하는 것도 좀 배워.
알았니? 어? 아유, 넌 여태 살림을 못했어. 일만 하고. 일만 하느라고. 어, 내가 그 마음 안다. 아유, 너도 하면 잘할 텐데 말이야. 그치? <laughs> 네, 까칠 어머니. 저도 맘먹고 하면 잘해요. 근데 마음은 저 딴 데가 있어가지고 그렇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실수할 때도 있고 그런 거예요. <laughs> 참말. 아, 너 뭐하니? 아, 또 오늘 혼자서 쇼하고 있지. 아, 그냥, 그냥 그래요. 아, 병원 가기 싫어서 이렇게 깨파고 일을 만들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붙이고 있어요. 벌써 갔어야 되는데. 아, 진짜. 아, 그래도 나 이게 행복해. 아유, 그러면 병원은 아주 그냥 소독약 냄새 맡기도 싫어. 아유, 병원 병자만 들어도 아주 그냥. 아유, 진짜. 그냥 오늘 이렇게, 응? 이게 벌써 반, 반은 치료한 거야, 이거. 어. 맨날 이러고 살아. 그냥. 응? 아유, 잘 됐다. 아휴, 여러분, 내가 오늘 이거를 해가지고 어디로 갈까 하냐면, 먼저 살던 곳을 한번, 아우, 거기는 한 달 만에 나가나 봅니다. 아유, 나 이거 맛있어서 이거 또 먹을게요. 아유, 저 이, 아직 이만큼, 이만큼 붙여야 돼요. 음, 이거면은 한, 어우, 한 대여섯 사람이 몇 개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참. 우리 동생들이 이렇게 같이 살면은 참 좋은데 말이야. 응? 우리 세주도 누나가, 응? 한 번도 밥도 못 챙겨주고. 아유, 진짜. 세주야, 맨날 이렇게 누나 혼자만 이렇게 해먹고. 아유, 그래도 넌, 그, 그래도 넌 이쁜, 이쁜 각시가 옆에 있으니까 괜찮아. 이쁜 각시도 없고 혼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그렇겠냐. 응? 아유, 아, 나 하나 또 먹고 싶은데? 근데 내가 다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까칠 어머니, 까칠이는 요즘 뭐 하세요? 아유, 왜 까칠이는 장가를 안 가고 그래 그냥 놀러만 다닌대요. 아유 참. 아유 그려, 나도 몰라. 그 녀석 왜 장가를 안 가고 그렇게 맨날 그냥 뭐 한다고 그냥 사방팔방 그냥 그렇게 돌아만 다니는지 모르겠어. 응? 아휴, 그러니까요. 아우, 인물도 좋고, 응? 건강하고. 어, 또. 아, 요즘에는 왜 다들 그냥 그렇게 결혼들을 안 하고 사는지, 아우, 모르겠어요. 아, 언제 그 까칠 녀석 보거든. 얼른 빨리 이쁜 각시 하나 얻어갖고 오라 그래. 어? 알았지? 아, 그럼요. 제가 어, 만나면 꼭 그렇게 전할게요. 아, 전하는 게 아니라 꼭 그러라고 야단칠게요. 음, 이쁜 각시 빨리 얻어갖고. 아니면 내가 얼른 이쁜 각시 어디서 찾아, 찾아서 옆에다 앉혀놓을까? <laughs> 아, 참. 이쁜 각시가 갑자기, 아, 참. 나이가 맞아야지. 응? 우리 살림 잘하는 이쁜, 응? 그녀를 짝을 지어줄 텐데. 나이가 내가, 내가 까칠이 나이를 모르잖아. 까칠이 어머니. 까칠이 아직, 어, 총각이잖아. 어? 스물아홉 살인가? 아, 나 나이를 모르겠네. <laughs> 아, 아이고, 까칠이가 지금 사십 대야. 아유, 그것도 왜 이렇게 몰라냐. 아유. 어머나, 그래요. 사십 대라. 사십 대면 어제 그 이쁜이는 오십 대인데? 아, 그거 안 되네. <laughs> 아, 그거 안 되잖아. 까칠이 어머니. 아, 참말로. 아니요. 아이, 진짜. 아, 요즘은 있잖아. 연상의 여인하고도 잘만 살아. 아우, 왜 그래. 아우, 참. 근데 나도 어저께 그 이쁜이 살림 잘하는 거 봤어. 아, 그거 어떻게 좀 주선 좀 해봐. 응? <laughs> 어머니, 까칠 어머니 보셨어요? 아유, 어떡하나. 아, 내가, 아, 아유, 참나, 내가 그, 그 이쁜이를 나만 두고 몰래 몰래 보고 싶은데 시집 보낸 게 아까운데 어떡하지? <laughs> 아유, 나 참. 아, 진짜. 아, 옆구리 아픈 게 다 없어졌네. 응? 아유, 이렇게 또 오늘 병원 안 가려고 이렇게 깨를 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이렇게 맛있는 전이, 아, 난 실수로 이렇게 맛있게 됐습니다. 요거, 요거 한쪽씩들 드십시오. 눈으로 한쪽씩들 드시고 오늘 모두 모두 힘내고 행복하십시오. 아, 순이뜰 아프지 않습니다. 아유, 참말로네. 병원을 왜 가, 그거. 그, 아우, 끔찍한 놈. 어, 죽은, 죽을 사람 살는 데가 병원이긴 하지만은 나는 그냥 안 갈라요. 음, 그냥 전이나 부쳐먹고 오늘 놀겠습니다. 어휴, 여러분, 여러분, 자, 아, 진짜, 아유, 맨날 맨날 나는 웃고 싶습니다. 우리, 음, 우리 동생, 아유, 동생 아니지. 여기서는 오빠야. 음, 세 살 아래 오빠. 응? 아, 세 살 위, 세 살 아래 오빠. 정진 오빠, 훈아 오빠처럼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어, 내가, 응? 오빠, 오빠였으면 좋겠다고, 오빠 해달라고. 아, 그랬더니 흔쾌히 그렇게 오빠가 돼줘갖고 내가 오빠 덕분에 얼마나 웃는지. 아유, 이 참나, 나중에 이거 어떻게 신세를 갚아야 돼? 응? 아, 또 침 넘어가네. 오빠, 오빠도 그 멀리 부산에서 이거 좀 눈으로라도 음미하세요. 응? 아니, 오늘은 시, 실수로 이 취나물, 취나물 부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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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양부추, 어, 그거랑 또 뭐지? 어, 케일. 그게 이렇게 같이 들어가갖고 뭐 궁합이야 맞거나 말거나 아주 맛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밀가루는 통밀가루 조금 넣고 달걀 다섯 개 깨 넣습니다. 아, 그랬더니 부드럽고 너무너무 맛있게 잘 됐습니다. 아, 이제 이거 그만 꺼낼까? 음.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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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십 분 채워야 되는데? 아, 또 뭐 이십 분을 채우려면 뭐라고 또 떠들어야 되지? <laughs> 야, 여러분, 나 이, 진짜 이거 시간 달리기. 아유, 진짜 이 시간 달리기가 요즘에 또 문제거리인데. 어딜 가. 아유, 참. 오늘이 구 일이야? 아, 그럼 뭐, 모란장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이거 싸가지고 모란장을 갈까? <laughs> 아니, 모란장에 아는 사람도 없는데, 이거 누구하고 먹으려고. 아유, 참말로네. 너는 이랬다 저랬다 어떡하려고 그러니? 아, 참. 아, 이제 이거 너무 태우는 거 아니야? 너무 태우지 마. 그냥 적당하게 익으면 꺼내는 거야, 이건. 응? 응. 익으면 이 차. 이건 채소는 날 것도 먹는 건데, 응, 달걀하고 그 통밀가루 그거만 어, 이거 쓰다 하면 꺼내는 거야. 아이고 참 잘한다. 아 잘한다. 아 참 됐다. 어우 조금만 하면서 봐. 기름 기름 둘러야지. 아유 한 손으로. 아 이거를 자대를 말이야. 아, 삼각대를 이렇게 놓고 거기다 해놓고 해야지. 어? 어? 이거 이거 이 맨날 이렇게 한 손 들고 어? 아 진짜. 아 이거 잘하는 거야? 어? 잘하는 거? 잘하는 거 맞아. 또 오늘은 전을 아주 제대로 잘하고 있어. 음, 일단은 부드럽고 맛이 있다는 거야. 어? 그래. 그러면 됐지. 응? 어, 어디 선보일 거 아니고, 어? 어, 또 무엇이냐. 응. 어, 요리, 요리, 요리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면 말이야. 그냥 도가 먹기 좋게 건강하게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음, 음. 그러면 돼. 알았지? 아, 여러분. 이거 오늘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으니까. 아, 이제 여기 반 채웠나? 어, 함께 맛있게 좀 드십시오. 이제, 어, 또, 한, 그, 삼십 초만 지나가면 딱 이십 분 오늘 만들었습니다. 아니, 이거, 그래도 최하 이십 분 영상은 만들어야지. 내가 모란장에 가면 그때는 한 삼십 분 영상을 좀 만들어 보던가. 어, 그렇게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순이뜰 시간 달리기 응원 좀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 <laughs>